안녕하세요. 진우 노무법인입니다. 이십이 년 일월부터 확대 시행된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 제도와 함께 근무시간 단축 시 지원받을 수 있는 단축근무 지원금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 있는 사유로는 질병, 사고 노령에 따른 가족 돌봄과 질병, 사고로 인한 부상 등으로 신체적, 정신적 건강을 돌봐야 하는 본인 건강, 만 오십오 세 이상 근로자가 은퇴 준비를 하고자 하는 은퇴 준비 또는 근로자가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정규 교육과정, 일정 자격 취득 등의 학업이 해당됩니다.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과 관련되어 있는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은 주 소정 근로시간이 삼십오 시간 이상으로 육 개월 이상 근무한 근로자가 대상이고 단축 후 주 십오에서 삼십 시간으로 근무하여야 합니다. 지원금은 단점 노무비 월 삼십만 원, 임금 감속 보전금 이십만 원이 지원됩니다. 근로시간 단축 청구 사유 중 가족 돌봄에 해당되지 않는 단순 자녀 양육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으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단축 근무 이전 육 개월 이상 근무하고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자녀를 둔 근로자가 대상이 됩니다. 삼십 일 이상 단축을 허용하고 단축 후 십오에서 삼십오 시간으로 근무할 경우 월 삼십만 원이 지원됩니다. 단축근무제는 아니지만 단축 활용을 해야 지원받을 수 있는 선택근무제도 안내드리겠습니다. 선택근무제는 주 소정 근로시간이 삼십오에서 사십 시간인 근로자가 대상이고 일 개월 이내의 정산기간을 평균하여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주 이 회 삼십 분 이상 단축 또는 주 일 회 두 시간 이상 단축하여야 합니다. 단축 활용일이 월 팔 일 이상일 경우 월 삼십만 원이 지원됩니다. 무자격자에 의한 지원금 대행은 위법입니다. 지원금 대행은 진우 노무법인으로 문의주세요.